꽁꽁 싸맸다고는 하지만 몸이 자꾸만 움츠러듭니다. 한파특보도 갈수록 확대 강화되면서 오늘 충주와 충북, 경북 북부지방에는 경보가 추가로 내려졌습니다. 내일 출근길 기온 서울이 영하 11도로 오늘만큼 춥겠고요. 대관령 영하 18도, 파주와 봉화도 영하 15도 안팎이 예상되는데요. 이들 지역 실제 거리에서 느끼는 추위는 영하 20도 안팎에 달하겠습니다. 섬지방에서는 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흘 동안 40cm 이상의 폭설이 집중된 울릉도를 비롯해서 서해안 지방 내일도 큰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모레 아침까지 제주 산지와 울릉도 독도에 최고 20cm, 호남 서해안 지방도 최고 7cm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현재 서해와 동해상에서는 눈구름이 가득한데요. 지금은 대부분 해상으로 물러나 있지만 조금씩 충남과 호남 서해안 쪽으로 다가와 눈을 다시 뿌리겠습니다. 내일도 서울 등 내륙 지방의 하늘은 대체로 맑겠고 대기가 무척 건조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11도, 안동 영하 10도까지 떨어지겠고요. 낮 최고기온 서울 영하 4도, 대구 1도에 머물겠습니다. 금요일에는 반짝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고 주말 사이 다시 추워지겠는데요. 이번만큼 추위가 심하진 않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하루의 끝, 아리의 시작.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잘 지내셨죠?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네, 어제 제가 썸네일은 스카프를 했는데 왜 녹화 때는 없냐는 댓글을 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따뜻한 목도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다음 주 영하 8도, 영하 5도, 영하 4도. 그래도 추운 건 추운 거니까요. 계속해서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안녕. 잘 자요. 오늘도 또 와. 내일도 안녕. <laughs>